안녕하세요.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강릉에 떠오르는 신도심 유천동에 위치한 더 테라스 아리스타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강릉시 유천동은 차량 오 분이면 강릉 아이씨 진입과 시외버스터미널 도착이 가능하고 강릉역과 해변으로도 진입이 편해 실거주뿐 아니라 세컨하우스로도 좋은 위치입니다. 오늘 매물은 단지 내 안쪽 동인 백이동에 위치하고 있어 조용하고 프라이빗한 전원주택의 장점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현관은 각 세대별로 분리되어 있고 현관을 열면 내부문과 중문까지 삼중으로 있어 단열 효과도 높여주면서 노출 걱정이 전혀 없습니다. 구십이 B타입 복층형의 전용면적 팔십사 제곱미터로 전용률이 구십이 퍼센트이고 서비스 면적인 테라스 공간까지 더해져 실사용 면적이 굉장히 넓습니다. 일 층은 작업 공간이나 서재로 사용하시기 좋도록 방 하나와 발코니가 있고 메인 생활 공간을 위층에 배치해 층간소음과 사생활 침해 우려가 없습니다. 이 층은 방 세 개, 욕실 두 개이고 남동향 테라스 방향으로 넓은 거실과 침실 두 개를 배치해 채광과 통풍이 좋고 개방감이 뛰어납니다. 테라스는 텃밭이나 바베큐, 아이들 물놀이 공간으로 사용하시기 편하도록 외부 수도를 설치해 두었습니다. 삼 년차 신축급 단지로 편리한 도심 라이프와 전원생활의 장점을 모두 갖춘 오늘 매물은 사억 육천만 원이고 풀옵션 전세로 삼억 칠천만 원도 가능하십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언제든 땅꾼 강릉 여자들 강릉의 부동산으로 문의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좋은 매물을 가장 빠르게 확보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